안녕하세요. 인생 짬밥으로 조근조근 유튜브 하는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이번 영상은 SBS 이래도 되나? 트롯은 가요가 아닌가? 라는 주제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어제 2020 SBS 가요대전이라는 방송이 대구에서 진행돼서 방송을 탔습니다. 여기에 메인 MC, 공동 MC가 붐, 김희철, 나은이라는 세 사람이 공동 진행을 맡았습니다. 여러분들, 붐은 너무 우리가 사랑하는 그런 사람이고요. 김희철은 아시죠? 뽕숭아학당에서 그 천재성을 보여주고 있는 그 아이돌 출신, 그리고 나은이라는 사람은 에이프릴 멤버, 2015년에 데뷔한 걸그룹이죠. 거기에 멤버가 공동 MC를 맡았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출연진과 이제 현장의 안전을 위해서 100% 사전 녹화로 진행이 돼서 방송이 되었다 그럽니다. 여기에 출연한 가수들 뭐 몰라요. 저는 들어도 모르겠어요. 여러분들도 아마 모르실 거예요. 다만 귀에 그래도 한두 번 스쳐간 사람들을 대라 그러면 뭐 출연자가 많지만 대표가 BTS. BTS는 우리가 노래는 몰라도 이들이 세계적으로 국위를 선양하고 엄청난 경제적 효과를 만들어내고 있다는 건 너무 잘 아시는 거고, 또 우리 임영웅 씨와 국내 그 인기 순위를 늘 1, 2위를 다투고 있기 때문에 너무 잘 알려진 BTS와 뭐 갓세븐, 그 마마무라는 화사, 먹방으로 유명한 화사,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하는 뭐 화사나 뭐 이런 것들, 이 사람, 아니, 죄송합니다. 이런 것들이 아니라 이런 사람들, 그 밖에 무슨 뭐 제시 아시죠? 요즘 제시가 눈누난나라는 노래로 엄청 뜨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엄정화 씨, 뭐 뉴이스트, 이 사람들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뭐 몬스타엑스, 뭐 트와이스, 트와이스는 조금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블랙핑크도 지금 세계적으로 엄청난 인기를 누리고 있는 여성 걸그룹이죠. 그 다음에 오마이걸에는 여러분들 효정씨, 효정씨, 그 사랑의 콜센터에도 나왔던 효정씨가 이제 소속되어 있는 오마이걸스, 뭐 이 밖에 뭐 한 30개 팀, 20, 30개 팀이 아마 출연을 한 것 같아요. 많은 사람이 출연을 했죠. 그러니까 뭐 제목은 케이팝을 주제로 한 가요대전이라고 이 사람들은 이제 소개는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이적 씨라는 분이 작사 작곡도 하고 서울대를 나와서 엘리트 가수로 불리우는 이적이라는 사람이 특별 무대를 꾸몄습니다. 어쨌든 저는 그 이적 씨가 이 무대에 섰다는 거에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 이적 씨가 이 무대에 섰습니다. 2020 SBS 가요대전에. 그렇게 보면은 이게 K-팝 중심의 무대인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봤습니다. 저는 이 무대를 기획하고 연출한 PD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당신들이 생각하는 가요의 범위는 무엇인가? 가요의 범위가 어디인가? 즉, 외래 가요를 들여와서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만든 노래들, 즉 우리 아이돌들이 주로 부르는 그런 노래들만 가요인가? 트롯은 가요가 아닌가? 저는 제가 이번에 트롯맨 6가 이 무대에 초청되지 않았다 그래서 단순하게 그것만 가지고 이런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그동안에 어쩔 수 없이 우리 정체성을 잃고 외래 문화가 최고이고 외래 문화를 누려야 문화 있는 것처럼 착각하고 오해오면서 살아온 지난 과거들을 반성하고 돌이켜볼 좋은 기회가 2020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즉, 우리의 이렇게 아름다운 트로트 문화를 헌신짝처럼 버리고 값싼 문화로, 천박한 문화로 매도하면서 외국 문화만 고급 문화, 선진 문화로 착각하면서 거기에 매몰되어 있던 시절을 반성하고 되돌이켜봐야 할 해가 올해였습니다. 그것이 트롯 문화, 트롯 열풍이 대한민국을 강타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SBS 같은 공중파에서 트롯 우리 맨 6 다는 아니더라도 몇 명은 초청했어야 마땅하다. 근데 초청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SBS가 생각하는 가요는 K-팝만 가요이고 트롯은 가요가 아닙니까? 라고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트롯맨들이 초청이 안 돼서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SBS라는 공중파 방송이 이렇게 정체성 없이 방송을 해도 되는 것인가에 대한 의문, 문제 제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문화 사대주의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우리 문화에 관심을 안 가지고 있다가 정말 우리 문화를 바로 세우는, 우리 문화의 정체성을 찾아가는 이러한 시점에서 트롯맨들 초청 안 합니까? 가요 대전에 2002년을 마무리하는 그런 가요 대전에 트롯맨들을 초청을 안 한다? 저는 올곧은 정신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SBS PD들의 의식구조에 의문을 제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올해가 어땠습니까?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힘든 시기에 많은 국민들이 트롯맨들 때문에 위로받았다. 어려운 시기를 집에 방콕하고 있으면서 그들을 보면서 시간 가는 줄 몰랐다. 많은 위안이 됐다. 이러한 대한민국의 2020년 가요계를 이들을 빼놓고 케이팝만 가지고 한다? 케이팝만 했으면 저는 그러려니 했어요. 뭐 방송국 방송 주제가 그렇다면. 이적 씨가 케이팝을 대표하는 그런 사람인가요? 이적 씨는 나와서 특별 무대를 꾸몄잖아요. 이렇게 하면 또 이적 씨를 또 나온 거를 시비하냐고 트집 잡냐고 또 그래요. 참 저는 어떤 얘기를 할 수 없는 게 정말 이런 얘기하면 또 욕먹겠지만 무슨 얘기를 하면 맥락과 그 줄기를 이해하는 게 아니라 단어 하나 가지고 시비 걸고 하는, 우리는 이렇게 좀 낮은 문화의 언어는 사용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저는 어제 2020 SBS 가요대전을 보면서 SBS 이래도 되나? 그리고 각종 오늘 올 음원상에서, 음원 어워즈에서 트롯맨들이 상을 휩쓸었습니다. 없던 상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공중파라는 SBS에서는 애써 한국 전통가요인 트롯을 외면하고 트롯맨들을 외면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까? SBS 이래도 됩니까? PD들의 의식구조가 무엇인지 가치관이 무엇인지 묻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